엘에이 돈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돈입니다. 자, 오월 일일 계절의 여왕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. 오늘은 그냥 미국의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전해드려보고 싶은데요. 음, 그 메릴랜드주라고 여러분들, 예, 미국의 오십 개 중에 하나입니다. 동부에 있고요. 어, 정확히 아마 어디 있는지는 저도 미국에 굉장히 오래 살았습니다만 뭐 그렇게 아, 어디지? 이렇게 이제 생각되는 곳입니다. 그 동쪽에 사시지 않는 분들에 한해서는요. 이 메릴랜드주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할 때에 정말 미국에서 발빠른 대처로 호평받았던 지역 중에 하나잖아요. 근데 메릴랜드주의 이제 그 주지사께서는 공화당 소속입니다. 그 이천십오 년부터 메릴랜드에서 주지사로 하시는 이제 래리 호건이신데, 아, 이 래리 호건 주지사가 전체 주지사 협회 회장으로 작년에 이제 취임하셨고, 부인이 유미 호건님이 김유미 씨잖아요. 전남 나주 출신의 이 호건 여사. 미국 역사상 최초의 한국계 주지사 부인이시자 메릴랜드 주의 첫 아시아계 퍼스트 레이디이신데, 이 메릴랜드 주는요, 오늘도 그 하이웨이를 달릴 때 이렇게 전광판들이 나와 있어요. 거기 많은 소식들이 올라와 있는데, 씨티, 엔제이, 엔와이 갔다 온 사람은 이 주 자가격리하라고 거기에 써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커네티컷하고 뉴욕, 뉴저지 주에 갔다 온 사람은 이 주 자가격리해라. 아마 공화당 주지사이시지만 부인이 한국계이시니까 한국이 어떻게 코로나를 잠재웠는지를 부인의 내재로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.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메릴랜드가 이렇게 잘하지 않았다면 커네티컷, 뉴욕, 뉴저지로 내려오는 그 라인, 그래서 메릴랜드 밑에 있는 주들도 피해가 더 크지 않았을까. 방어선이 굉장히 잘 쳐져 있었던 거죠. 자, 근데 갑자기 뉴욕 소식으로 넘어가 보면은요, 한 번도 멈췄던 적이 없는 뉴욕의 지하철이 대대적인 소독을 위해서 다음 주 수요일에 일제히 셧다운으로 운행 중지할 거라고. 뉴욕 갑자기 다 셧다운 시키는 건 아니고요, late night에, 밤에 이제 하겠다는 겁니다. 새벽에. 그래도 그 새벽에도요, 줄 잡아 뉴욕 지하철이 한 만 천 명 정도가 이용을 했다고 하는데, 한 시부터 다섯 시라고 하니까, 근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요, 미국에 정말 오래 살았습니다만 이제서 그것도 이번 주에 뭐 했다 하는 뉴스가 아니라 다음 주에 하겠다라는 뉴스가 뉴욕이요 보니까요, 여기 보니까 삼십만 명이 넘는 확진자에 뉴욕에서만 한 이만 사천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서야. 그리고 또 오늘 뉴스 가운데 하나는요, 아메리칸, 델타 이런 항공사에서 passenger들에게 마스크를 꼭 씌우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
이것도 이제서야. <laughs> 예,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. 음. 근데 오늘 주요 기사 가운데에서 대다수가 많은 주정부가 경제를 다시 본격적으로 연다는 그런 소식들입니다. 물론 주마다 방법도 좀 다르고 오히려 또 어떻게 보면 미시간주처럼 restriction을 더 강화하는 주도 있고요. 또 해변을 끼고 있는 이곳 우리가 사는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주도 해변가를 다시 봉쇄하려고 한다는 뭐 그런 방안도 검토하고 있고, 미시간 쪽에서는 총 들고 의회를 장악했는데 그걸 대통령이 보고 어, 이 사람들 good people이라고 하고, 헌팅턴 비치에서 오늘도 주지사 행정명령으로 다시 폐쇄하랬더니 막 시위하고, 사실 캘리포니아는 지난주에 해변 열었다가 갑자기 확진자 늘었거든요. 아니 미국은 이게 참 멀었네. 코로나 극복할 수 있을까? 이게 다른 나라 국민들처럼 뭐 말도 좀 일사불란하게 잘 듣고 했으면 좋을 텐데, 이게 우리식으로 말하면 더럽게 말 안 들어요. 오죽하면은 부통령께서 병원 방문하는데 마스크 안 쓰고 갔다가 하도 여기저기서 뭐라 그러니까 그 포드 자동차 방문할 때는 다시 마스크를 끼고 막 이제 이렇게 됐는데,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? 미국의 인구가 삼억 삼천만 명이 됩니다. 그런데 백만 명이 넘게 걸렸죠. 그냥 대충 잡아서 그냥 한 뭐 삼백 명에 한 명꼴로 확진자가 나온 거예요. 대단하죠. 대한민국을 보니까요, 오천만 명이라고 치고 만 명이 좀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천 명에 한 명 정도 확진자가 나온 거예요. 너무 큰 차이가 나죠. 뭐 사망자는 이루 말할 것도 없고요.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을 이렇게 좀 우리가 좀 보면은 미국 애들이 좀 이기적이에요. Me first 사상이 좀 기본적으로 있는데다가 또 최근에 이제 몇 년간은 대통령이 아메리카 퍼스트 막 이러면서 나 먼저 사상을 최우선으로 대통령까지 하니까 조금 생각 떨어지는 사람들이 이제 나대죠. 아, 대통령이 그러니까 나랑 생각이 비슷하니까 나도 나도 나대도 되겠구나라고. 거기다 이 미국이란 나라가 다른 나라들처럼 어느 한 민족이 중심으로 세워진 나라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에서 와서 미국이라는 나라에 흡수가 되어서 흔히 말하는 그 애국심이라는 게 뭐 없진 않지만 그렇게 생각되고요. 땅덩어리가 큰 것도 다른 지역 사람들하고 공통적인 것이 좀 적은 이유 중에 하나이고, 그리고 또 하나는 그동안에 있었던 많은 일들은 미국적인 어떤 정신으로 어, 우리는 잘 이겨낼 거야 뭐 이렇게 넘어갔는데 바이러스한테는 안 됐던 것 같아요. 예. 바이러스를 놓고 보면 여러 가지로 좀 후진국이 아닌가, 아, 그렇게 놓, 좀 생각이 들고요.
다음에 저는 할리우드 영화가 완전히 사람들 망쳐놓은 것 같아요. 할리우드 영화가 모든 전 세계의 문제는 미국이 다 해결을 하거든요. 모든 영화를 봐도요. 하다못해 공상과학 영화도 다 미국이 해결합니다. America first, America best 이런 것들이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뭐 이렇게 머리에 박혀져 있어갖고 잘 깨기가 어렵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참고로 이제 미국의 요 시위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요, 대체적으로 공화당 성향의 분들이 이제 시위를 많이 하십니다. 트럼프, 트럼프 외쳐가면서. 그럼 공화당하고 민주당하고 뭐가 틀리느냐? 공화당은요, 모든 것을 시장 경제에 맡겨놓고 물 흘러가듯이 흘러가자라는 겁니다. 정부는 작은 정부를 지향합니다. 정부가 너무 개입해갖고 뭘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그 공화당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던 안 쓰던 그건 본인 책임이라는 거죠. 정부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는 거죠. 문을 닫으라 마라 하지 말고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, 본인들이. 이제 그런 거고, 그렇게 책임을 지는, 개인적인 책임을 지는 게 맞지만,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현상이고 이런 것이 전파를 시키고 다른 사람까지 피해를 주니까 정부가 개입을 해서 해야 한다 하는 게 민주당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얘기가 이제 그런 거죠. 어떤 게 맞다 틀리다가 없죠. 이분들은 다른 거죠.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정말 지역마다 다 다르고 인종마다 민족마다 생각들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게 참 이런 하나로 뭉쳐야 될 때에는 미국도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미국에 삼십삼 년을 살았고 또 공중파 방송을 삼십 년을 진행했고 하면서도 어, 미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하게 되는 그런 주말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. 또 업데이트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엘에이 돈티비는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